자, 106번 볼게요. 일단 양변에 몇을 곱해주고 싶어? 10 곱해주고 싶지. 그러면 요렇게. 그 다음에 얘도 10 곱해서 바로 넘겨버리자. 이렇게. 그 다음에 나 지금 여기 있는 2x 플러스 1을 a라고 치환해 볼게. 그럼 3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이거를 인수분해가 되나 안 되나 한번 확인해줘요. 인수분해 되네요? 그럼 3a랑 a로 봐주고 4랑 1로 봐주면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, 그치? 그럼 a가 될 수 있는 값이 마이너스 3분의 4 또는 1인 거지. 그럼 그대로 2x 플러스 1이 가질 수 있는 값이 마이너스 3분의 4 또는 2x 플러스 1이 가질 수 있는 값이 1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걸로 정리해서 x 구해주면 x가 마이너스 6분의 7 한번 나오고 이걸로 정리해서 x 만들어주면 0. 그래서 요렇게 되겠네. 이해되겠어요? 근데 문제에서 음수인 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그 중에 음수인 것만.